안녕하십니까? 네, 꽃이 피고 있는 이 나무는 두릅나무과의 가시오갈피나무입니다. 오갈피나무는 아직 꽃이 피지 않았습니다. 이 가시오갈피가 꽃이 먼저 핍니다. 한방에서 너무나 유명한 약재로 동양뿐 아니라 서구에서도 인정된 약목입니다. 네, 이 가시오갈피는 학명이 아칸토파낙스입니다. 만병을 치료하는 가시나무란 뜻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도 프랑스에서 열린 국제약학회의에서 뛰어난 효능의 천연 약물로서 기적의 약초로 소개된 바 있습니다. 네, 지금 이 꽃과 잎, 가지 등을 수시로 잘라서 차로 이용하면 좋습니다. 주된 약재에는 뿌리껍질과 줄기껍질입니다. 그러나 뿌리나 줄기를 그대로 써도 됩니다. 한방에서 오갈피나무가 오가피인데 이 가시오갈피는 자오가란 약재로 씁니다. 맛은 맵고 약간 쓰며 따뜻하고 독성이 없습니다. 네, 이 가시오갈피는 요즘 야생에서 보기 힘듭니다. 산림청 지정 멸종위기종 이 종으로 지정이 돼서 채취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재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약재 구입과 이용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 가시오갈피는 국내의 약리 실험에서 함유된 배당체가 인삼보다 더 우수한 것으로 밝혀진 바 있습니다. 네, 중요한 효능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가시오갈피는 비장의 기능을 강화시켜서 식욕이 나게 하고 신체가 허약하여 기운이 없고 무기력할 때 좋습니다. 신장 기능이 강화돼서 배꼽 아랫부위 장기들이 허약하고 소변을 자주 보며 정력이 감퇴되었을 때 효력이 있습니다. 성호르몬 촉진 효과가 있어서 성능력 강화, 지구력 상승작용이 있습니다. 네, 또한 골격과 근육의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뼈와 관절이 튼튼해지고 사지 연약증의 효능이 있습니다. 혈관 건강에도 좋은데요. 혈액순환 원활, 고지혈증, 뇌혈전 억제, 관상동맥 경화증, 가슴이 아픈 협심증의 효능이 있고 특히 저혈압에 좋은 약재입니다. 당뇨병 개선 효과가 있고요. 간 기능 개선에도 좋아서 간 조직 손상과 지방간을 예방 치료합니다. 악성 종양, 암세포를 억제하며 각종 염증에 좋습니다. 그 밖에도 백혈구 감소증, 우울증, 다이어트, 노화 억제, 기억력 개선 등에 좋은 약재입니다. 네, 이 꽃을 비롯해서 잎과 가지 등을 수시로 잘라 끓여 먹으면 좋습니다. 약재 이용 기본 용법은 줄기와 뿌리 껍질 말린 것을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씩 달여서 이용합니다. 열이 많거나 혈압이 높은 사람은 많이 먹지 않도록 합니다. 오늘 기적의 약초 가시오갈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